꽃이다, 그지? 꽃이네.
핑크.
한나야? 그렇지. 나엘아, 꽃이 많다, 그지? 거기까지 가지마. 일로 와. 거기 이제 더 이상 없어. 일로 와, 나엘아. 가자. 더 이상 길 없어.
알겠어.
가자.
아빠 빨리 찍어. 빨리 찍어야 돼.
지금 비디오야, 비디오, 비디오. 비디오.
비디오가 뭐야?
비디오 봐봐. 그냥, 그냥 비디오, 이렇게 움직이는 거, 비디오.
아, 나도, 나도, 아, 나도 해볼래. 아, 아,
아, 이거 나, 한나 찍어봐. 아빠도 찍어봐. 아빠 보여, 안 보여?
뭐야?
보여? 한나, 이거 봐, 비디오.